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근처에 호텔 클로이라는 데가 있거든. 여기가 중앙아시아 거리 근처에 있는 호텔인데 어, 외국인 여행자들한테도 장기 투숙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좀 괜찮은 호텔인 것 같아서 소개해 보려고. 이 호텔은 무료 음료바가 일 층 로비에 있었고 호텔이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깔끔하더라고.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었어.
오, 좁다. 생각보다 엄청 넓진 않아.
생각보다는 좀 좁았는데 어메니티도 무료로 주고 화장실도 깔끔했어. 근데 약간의 단점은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거야. 그래서 계단 옆에 이렇게 캐리어 끌 수 있는 장치가 있어.
아, 그러면 짐 일로 바퀴 있는 건 일로 올라가야 되네?
응, 캐리어 같은 거는
아니, 엘리베이터 설치하면은 돈 많이 들긴 할 거야. 어, 여기 있다.
그리고 여기는 오 층에 카페테리아랑 루프탑이 있거든? 오 층에도 방은 있었는데 그 안쪽으로 좀 들어가다 보면은 카페테리아가 있었어. 여기는 조리기구랑 냉장고도 있었고 세탁기도 있었어.
외국인 여행객이 많이 와서 이렇게 좀
창고가 있어. 빨래도 되고.
그렇네. 얼음이 채워져 있대.
뭔가 장기 투숙에 되게 적합한 호텔이더라고. 카페테리아를 거쳐서 루프탑에도 가봤어.
괜찮다. 여기 뭐가 있어?
건조기.
건조기도 있네. 아, 우와. 저녁에 오면 불 켜져 있겠다. 흑연구역?
옥상에 이렇게 루프탑이 있어가지고 밤에 와가지고 이렇게 야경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았어.
쿠키여깄징.